어느 날 남친이 간첩인 걸 알았다면 신고한다? 안 한다. 뽀뽀하기. 남자친구 겨드랑이에 뽀뽀하기.
하나, 둘, 셋, 야!
남친 어머니와 목욕탕 가서 등 밀어드리기.
어.
남친 아버지와 헬스장 가기.
둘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헬스장이 더 좋아. 헬스장!
방귀쟁이 남친, 트름쟁이 남친.
방구쟁이.
어느 날 남친이 간첩인 걸 알았다면 신고한다? 안 한다.
안 할 것 같아. 좀 지켜볼 거야.
당첨금 삼십억 로또에 당첨되었을 때 남친에게 바로 말한다? 결혼하고 말한다.
어, 일단 말할 것 같은데?
바로 말한다.
바로 말할 거야.
남자친구 엉덩이에 뽀뽀하기. 남자친구 겨드랑이에 뽀뽀하기.
엉덩이. <laughs> 왜 엉덩이에는 털이 없는데 겨드랑이엔 털이 있잖아.
겨드랑이에도 털이 없을 수도 있잖아.
너 말하는 거 아니야?
하루 종일 화내는 남친.
어.
하루 종일 웃는 남친.
운다고? 우는, 우는 거. 화내면 짜증날 것 같아. 아이씨, 열받네, 벌써.
남친이 사람 많은 카페에서 코딱지파기, 방귀 끼기.
응, 응. 뭐, 방구는, 방구 끼기. 방구는 다른 사람한테 뒤집어 씌울 수 있잖아.
아, 남친이 말만 번지르르 하고 아무것도 안 하기. 예고 하나도 안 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겨버리기.
행동을 옮겨버리기.
남친이 찹쌀떡 먹고 입술 하얘지기. 귤 잔뜩 먹고 손 노래지기.
어, 둘 다 별로 하면서 찹쌀떡 먹고 입 하얘지기가 더 귀여울 것 같아. 찹쌀떡.
하루 종일 대화만. 하루 종일 스킨십만.
대화.
남친이 군대 재입대. 내가 입대.
남친이.
남친이랑 하루에 오백 번 연락하기. 한 달에 한 번 연락하기.
오백 번. 오백 번 지금 따고 있지 않을까?
남친보다 하루 빨리 죽기. 하루 늦게 죽기.
늦게. 어, 갑자기 슬퍼졌어. 빨리 죽을까? 늦게 죽을래.
남친이 입에서 발냄새, 밥에서, 발에, 발에서 입냄새.
발에서 입냄새가 났지. 발냄새는 내가 맡을 일이 굳이 없잖아.
망고찌개, 딸기 덮밥.
딸기 덮밥. 아, 둘, 딸기 덮밥. 망고를 끓여야 되는 거잖아. 싫어.
나비 밤이, 낙저 밤이.
낮이 밤이, 낮저 밤이? 낮저 밤저는 없어?
낙저 밤저?
<laughs> 낮저 밤저.
끝났어.
그게 끝이야? 뭐야, 별로 안 어렵네.
아.
<laughs> 쉬운데?